스승님 감사합니다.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의 벌이는 국민공모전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아, 예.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이 취임 뒤 첫 핵심 사업으로 민간 주도의 사회 문제 해결 카드를 꺼냈습니다. 이름하여 포스트 코로나 시대 국가발전 프로젝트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타격을 혁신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할 아이디어를 국민 전체의 집단 지성으로 모아내기 위하여 국민 공모전을 벌이겠다는 것입니다. 핵심적인 심사 기준은 국가적 의제를 해결할 것, 그리고 민간이 주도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 두 가지 핵심 요건을 갖춘 아이디어가 선정된다면 상금 일억을 주는 등 총 상금 이억 이천구백만 원을 걸었다고 합니다. 스승님께서 이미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국가사업을 펼쳐야 하며 대한민국이 주인인 국민이 참여하는 국민 공모전을 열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어, 이번 최태원 회장의 첫 사업을 위해서도 스승님께서 지혜의 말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키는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왜? 대기업의 회장님은 국가의 지도자들입니다. 한 사람이 지도자가 아니고 대기업의 회장님들은 이 국가의 지도자들을 키운 겁니다. 대통령은 바뀌어도 대기업의 총수는 그렇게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대기업을 키운 자는 누구냐? 국민입니다. 대기업이 기본적으로 다 컸다면 국민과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찾아야 됩니다. 그럼 최태원 회장님이 지금 국민한테 그런 아젠다를 그렇게 던졌다면 지금 잘못 던진 겁니다. 우죽순으로 이것도 저것도 받아야 되는 게 아니고 기업이 앞으로 미래에 갈 방향을 제시하는 그러한 공모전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기업의 숙제를 못 풀었다 이 말이죠. 나라를 이야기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 기업조차도 못 풀어나가면서 나라를 건든다? 그거는 아직 순서가 아닙니다. 기업이 앞으로 갈 방향을 국민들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제시해달라. 이걸 지금 공모전을 열면 이거는 문제가 달라집니다. 이 공모전을 열 때는 상금을 일억 끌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못 끌어도 삼십억은 끌어야 돼요. 기본입니다. 일억짜리 갖고 아이디어를 얻겠다고? 이 국민들한테 애들이나 놀지 어른은 그 참가 안 합니다.
기본에 삼십억은 걸어서 일 등은 십억 준다. 이 등은 몇 명을 뽑아서 일억씩을 준다. 삼 등은 몇십 명을 뽑아서 천만 원씩 준다. 사 등 또 아주 좋은 이러한 노력을 해서 정성을 담아서 우리가 같이 뜻을 모으려고 한 자를 뽑는다. 이거는 오백만 원씩이라도 준다. 국민의 총 이런 행사를 열어야 되는, 뭔가 통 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속에서 기업이 나갈 방향을 찾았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는 기업인이 찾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많은 지식인의 인재들이 있고 국민들이 있습니다. 국민들이 보는 눈이 더 정확할 수 있다. 숨어있는 인재들이 지식인들한테 이런 걸, 이런 걸 잘 잡아줘서 지식인이 잘 정리해갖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만일에 깨친 자가 있다면 그는 공모전에 참여 안 합니다. 그는 지식인들이 그런 걸 잘 만들게 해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공모전에 참여하게 해줄 뿐이지, 깨친 사람은 그런데 참여 안 합니다. 큰 아젠다를 걸어야 대한민국 기업인이 바르게 나갈 길을 찾았다면 이 나라가 가야 되는 길입니다. 그 자체가 대한민국 기업은 어떻게 갈 수가 지금 없이 헤매고 있습니다. 기업이란 이념이 있어야지 힘을 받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기업에 어떻게 성장했는가를 잘 봐야 됩니다. 일 대는 이념을 낳고 이 대는 팽창을 시키고 삼 대체가 와가지고 어디로 갈 길을 모르는 겁니다. 팽창을 시킨 이 힘이 이 대들이 누구냐 하면 범들입니다. 범. 일 대가 누구냐? 용입니다. 용들이 진로를 개척을 한 것이고 하늘의 힘으로. 그래서 용인 겁니다. 이 대들이 땅의 맹수들이 힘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팽창을 시키는 것이다. 이 아주 범들이 나와서 팽창을 시켜가지고 이걸 이끌고 있었는데 삼 대를 물려주는 게 범도 아니고 꽃사슴입니다. 범들도 이걸 팽창시킬 이 거대한 이 지식인들을 이끌지 못해가지고 아주 발버둥을 치다가 가셨는데 삼 대를 물려줬는데 이 사람들이 그걸 이끌어갈 수 있다? 삼 대는 샌님들이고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지식인들이다 이 말이에요. 이 대들이 삼 대들을 키울 때 지식인 만들라고 키웠습니다. 이 혈통이 분명하다면 너희들은 지혜를 열어야 된다. 지혜로 이 거대한 조직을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거지. 지혜가 없으면 절대로 힘으로는 안 된다. 힘은 이 대가 서는 겁니다. 삼 대는 지혜로 이 거대한 힘을 만들어 놓은 것을 멋지게 운용할 수 있는 지혜가 열려야 돼. 이것이 대기업일지인데 기업 조직이라는 것이 국민이 이렇게 세워줬지만 이 망하게 하는 것도 국민이 할 것이다. 지금 대기업이 왜 어려우냐? 일대가 세운 이념을 갖고 팽창을 시켜 이루었다. 다 큰 지금 어떻게 됐냐? 이념이 사라졌다. 이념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인재들이 떠난다. 이념이 사라지면 인재는 물질에 달라들지 않습니다. 인재는 이념을 보고 대기업에 들어갔던 거예요. 근데 이 기업이 일어나고 팽창하면서 정신없이 가다 보니까 일대한테 받은 유지를 잃어버리고 지금 성장하는 데만 정신이 없고 성장을 해갖고도 새로운 길이 안 나오니까 새로운 인재를 만나지 못하니까 여기에서 너무 오래 가다가 보니까 이걸 유지하는데 발버둥을 쳤습니다. 망하지 않으려고, 붕괴되지 않으려고. 그거 발버둥 치다 보니까 이념은 더 이상 다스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념이 사라져 보여. 삭았다. 그러니 인재들이 전부 다 이렇게 힘을 보태던 게 인재들이 등을 돌리고 있다.